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신성델타, 신성델타테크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차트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 강력한 저항대죠. 자, 저항대입니다. 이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어, 현재 구간 약간 조정이 좀 예상되는 가운데 만약에 조정을 받더라도 크게 봤을 때 이 지지라인만 이탈하지 않고 자, 다시 반등해, 반등해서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전고점을 넘어서 십육만 원대까지는 계속 상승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겠다. 자, 근데 만약에 이 지지 구간을 이탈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지지라인 맞아. 여기도 강력 지지 구간이죠. 자, 이 지지라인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자, 무슨 얘기냐. 위아래로 지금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손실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기에 매매를 진행하실 때 좀 신중하게 매매를 진행하셔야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차트상으로 위아래 어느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일단 간단하게 이슈를 보시면요. 최근 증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전기차 관련주들이 이전에 증시를 계속 이끌어갔는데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 매출도 안 나오고 자, 지금 이슈가 없어요. 그래서 자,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증시 자체도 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 덧붙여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서 자, 아이알에이를 폐지를 시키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웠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계속해서 악재로 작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그래도 덜 떨어지는 건 뭐냐면요. 증시가 자, 이재명 관련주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증시를 조금 그래도 방어를 해주고 있다. 자, 그럼 결국에는 이제 개인 개별 이슈로 가야 되는데, 자, 어떤 이슈가 있냐? 초전도체 관련 이슈가 있습니다. 그거 잠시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초전도체 관련주가 구글의 양자 컴퓨터 성능 향상을 위한 양자칩 개발 등 이런 소식에 힘입어서 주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주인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 한 달 동안 급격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이 호재거리로 작용해서 모멘텀으로 작용해서 주가 상승을 이끌어 가겠다. 단 이 지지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 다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겠다. 자, 그럼 여러분들 현재 구간 보세요. 자, 그 개별 이슈로 인해서 십육만 원 선까지 올라갈 건데 목표가를 우리는 십육만 원 선까지 보고요. 어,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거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뭐냐? 자, 이제 상승추세 전환, 이거 어떻게 잡아낼 것인가? 여러분들, 그죠? 그래야 수익이 크게 나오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라인들 여기서 지지 구간이 밑으로 깔렸죠. 자, 그러면서 V자 곡선으로 올라와요. 그러면서 저항구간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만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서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수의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추천드려서 회원님들 강력하게 매수 추천드려서 일단 청산했어요. 이 부분에서. 그리고 밑에서 반등 나올 때 다시 잡을 겁니다. 자, 이런 라인들 절대로 놓지 마세요. 짧게 짧게 가는 구간입니다. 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청산. 자, 그리고 이런 라인들 여러분들 삼각, 삼각수를 만들어진 구간이 있습니다. 매수 청산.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상승수혜건 하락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자, 그럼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일단은요, 지금 이제 이 지금 구간에서 짧게 봤을 때는요, 여기가 지지 구간이거든요. 자, 이 지지 구간을 확인하고 올라올 겁니다. 그럼 저항대가 내려올 거예요. 여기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일 차 저항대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그러면 자, 위에 이만 칠천오백 원 선을 목표가로 봤을 때 이 구간보다는 자, 이 구간을 노리는 게 더 크겠죠, 수익률이. 근데 이 구간의 수익률을 노리시려면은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자, 매매 신호일 겁니다. 자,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신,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 제가 회원님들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추천드린 결과 총 스무 번 이상 수익 드렸고 총 수익률 자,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린 삼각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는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 이제 사 기 진행할 겁니다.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삼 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일억 달성한 삼 기 회원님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생각보다 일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사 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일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 제가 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육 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이백오십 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오십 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자, 백만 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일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칠, 제 간단하게 숫자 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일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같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제가 무료로 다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 급등주 포착 비법 다 여러분들 무료, 무료, 다 무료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칠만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들어오셔갖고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